안녕하십니까. 박문각에서 부동산 공법을 강의하는 최성진입니다. 자, 이제 우리 학생들의 가장 큰 고민, 지금쯤 되면 양은 적게 공부하고 합격은 빨리 하고 싶고 무슨 해결책이 없을까 라는 부분의 공법에서 고민이 시작될 겁니다. 자, 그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제삼십오 회 시험 대비입니다. 새로운 경향에 맞게 작게 공부하고 쉽게 합격하는 방법. 참, 참 어려운 이야기죠. 네. 그래서 핸드북을 만들었습니다. 익힘장이죠. 일 페이지부터, 일 페이지부터 페이지 백까지는 기본 용어, 꼭 용어 알았으면서 용어 넣고요. 그 다음에 백 페이지부터 이백 페이지까지는 테마, 익힘장 테마 사십 개, 기출 예상지문 사십 개, 테마 일 번 왼쪽에 테마 일 번에 익힘장이 있으면 오른쪽에 이에 관한 기출 예상지문. 이게 압권이죠. 암기하고 문제에 적용하고, 이해했으면 암기하고 문제에 적용하는 거. 이기적 공부 방법을 터득하기 위해서 용어로 이해했으면 익힘장으로 기억하고 강제 기억 시스템이죠. 그 다음에 기출 예상 지문에 적용하시고, 그리고 서비스로 공법 전체 줄거리 체계도를 핸드북 앞에 접이식으로 넣어놨어요. 펼치면 체계도가 나오게끔. 별도 구매가 아니고 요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실화는 암기사항 정리가 이백삼 페이지 이후에 되어 있습니다. 요 암기사항은 이미 강의를 해서 최성진의 공법사랑 네이버 카페, 밴드에, 유튜브에 전부 다 최성진의 공법사랑이죠. 여기에 이미 무료로 업로드 되어 있습니다. 백이십오 개 암기사항이 다 정리되어 있습니다. 뭐 삼 분짜리, 오 분짜리 강의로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요 익힘장, 박문각의 화두, 그죠? 박문각의 메리트, 장점, 뭐죠? 익힘장. 근데 익힘장만 하니까 답만 암기하더라고요. 하여 기출 지문집으로 적용하는 연습. 용어 이해했으면, 체계도 가지고 줄거리 이해했으면, 용어 일 번과 삼 번 가지고 이해했으면 기억하고 적용하는 거. 지금 수업 듣고 이해했으면 암기하고 적용하는. 자, 여기, 자, 그래서 이 핸드북의 주 포인트는 여기죠. 익힘장과 기출 지문집입니다. 핸드북의 주 포인트는 여기가 포인트라는 거. 그러니까 요 한 권이면 딱 백 페이지 분량입니다. 거기다가 책에도 조금만 더 정리하시고 이렇게 암기상 손에 들고 다닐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예, 스프링 제본까지 되어 있습니다. 어, 예스이십사에서요.
최성진 핸드북 하고 치시면 돼요. 네, 뭐 익힘장을 보셔도 괜찮고요. 최성진 핸드북을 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한 권 가지고 끝낼 수 있는 거니까 잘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작게 공부하고 쉽게 합격하는 공부 방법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익힘장을 공부하는 겁니다. 자, 여기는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또는 군까지를 우리가 도시군 그럽니다. 광역시군은 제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도시군, 도시군이면 여기까지죠. 광역시군은 뭐라고요? 제외하고 되어 있습니다. 도시군 계획을 수립하는 단위가 도시군이고요. 거기에 광역시가 도시지 광역시군은 도시가 아니다. 여기까지 알아두시면 하나 논점 끝났고요. 도시군이라는 단어 됐죠? 그러면 키워드에 동그라미 치는 연습할까요? 법학은 키워드 작업, 동그라미만 잘 하시면 객관식으로 풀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도시군. 자, 중앙행정기관이 법률에 따라 수립하거나 도시군 기본계획이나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사항이 포함된 게 이게 뭐죠? 국가계획이죠. 국가계획. 세 번째, 광역도시계획은 두 개 이상의 도시를 묶어서 장기적인 발전 방향을 제시했죠. 그 두 개 이상의 도시를 묶으면요, 광역계획권이죠. 자, 광역계획권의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합니다. 자, 도시군, 광역시군 제외, 국가계획, 중앙, 기본, 관리, 이렇게 키워드에 동그라미 치는 연습. 광역도시계획, 광역계획권의 장기 발전 방향 제시. 그럼 이 박스에 답만 암기할까봐, 자, 문제 푸는 요령. 광역도시계획이라 하면 오른쪽 핸드북 오른쪽에 보면 일 번 지문에 기출예상지문 백일 페이지 일 번에 있네요. 어디에? 광역계획권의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합니다. 광역시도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단어 됐나요? 예. 자, 도시군 기본계획입니다. 도시군에 관한 기본적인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입니다. 도시군이 어떻게 됐죠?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또는 뭐 동그라미 군에 관한 기본적인, 기본이죠. 공간구조와 장기 발전 방향 제시하는 종합계획. 여기까지 읽어볼까요? 도시군 기본계획. 동생 도시군 관리계획 수립에 뭐가 된다? 지침이 되는 계획을 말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됐나요? 군 동그라미, 기본 동그라미, 계획 동그라미. 관리계획 수립의 지침이 되는 계획을 말하더라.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군 관리계획은요. 도시군이 어떻게 되죠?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또는 뭐예요? 군 동그라미, 군에, 광역시군은 제외죠. 뚫어, 개발, 정비, 보존하는 계획을 말합니다. 관리계획은 뚫어, 개발, 정비, 보존하는 계획을 말하더라. 뚫어, 개발하고 정비하고 보존하는 계획을 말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도시군 기본계획과 도시군 관리계획 공부했네요. 그러면 사 번과 오 번을 묶을게요. 사 번과 오 번을 묶어서 법률 용어를 만듭니다. 도시군에 관한 계획이다. 도시군 계획. 이렇게 도시군 계획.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군 관리계획. 그러면 도시군 계획은 도시군은 도시가 여섯 개 중에 여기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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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돼 있죠? 또는 돼 있어요. 여섯 개 중 하나를 도시군이라 불러요. 그러면 도시군 계획에는 이렇게 점군이 있네요. 점군이 있네요. 광역도시계획은 해당사항이 있다 없다? 없다. 왜? 얼굴에 점이 없잖아. 점군. 도시군 계획, 점군 계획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광역은 두 개 이상의 도시, 여긴 도시 하나, 두 개는 하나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문제 풀어볼까요? 도시군 계획입니다. 도시군이면요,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또는 군이죠. 광역시군은 제외잖아요. 관할구에 대해서 수립하는 공간구조와 발전방향에 대한 계획으로서 얼굴에 뭐 했어야 돼? 점군. 뭐 했어야 돼요? 점군. 얘는 없네. 점이. 도시군 기본계획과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구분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지구단위 계획은 섹터 블럭 단위의 개발계획입니다. 그러면 도시군 계획 수립 대상지역 지구단위 계획하면 도시 나오고요. 자, 그 도시를 일부 개발하죠. 체계적 계획적 관리, 관리하기에서 수립한 도시군 관리계획. 지구단위 계획은 도시군 나오고요. 일부 찾고 관리계획. 섹터 블럭 단위의 개발계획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가 지구단위 계획 나면 도시 찾고 도시를 전부 개발해요? 일부 개발해요? 일부. 체계적 계획적 관리가 개발이죠. 전부를 개발할 수는 없습니다. 뭐 정형화된 답지문이잖아요. 도시군 관리계획 말하죠. 기본계획이 아니고 이렇게. 도시군 계획 시설은 자, 기반시설 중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된 시설을 말합니다. 자, 기반시설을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정하면 도시군 계획 시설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에 문장의 주어가 기반설은 하고 나오면요, 도로이다, 공원이다. 그러니까 기반설하면 짧아야 돼요. 만약에 기반설하고 문장이 길면 틀린 문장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볼까요?
기반시설을 하고 문장이 이렇게 길면 틀린 문장이라고. 기반시설하면 도로다 공에다 짧아야 된다고. 어, X네. 도시군 계획 시설은 기반시설 중 도시군 관리 계획으로 결정된 시설, 도시군 계획 시설 이렇게 됐네요. 기반시설은 짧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시군 계획 사업은요, 도시군 관리 계획을 시행하는 사업으로 도시군 계획 시설사업, 개발사업, 정비사업, 시설사업, 개발사업, 정비사업 전부 다 관리계획을 시행하는 사업, 관리계획 내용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도시군 계획 시설사업 끊어 읽을까요? 도시군 계획 시설을 설치, 정비, 개량하는 사업입니다. 오른쪽에 오 번입니다. 무엇을요? 도시군 계획 시설을 설치, 정비, 개량하는 사업. 이게 뭐다? 도시군 계획 시설 사업. 도시군 계획 사업은요, 도시군 관리 계획을 시행하게 한 사업이죠. 그래서 도시군 계획 시설 사업, 개발 사업, 정비 사업을 이야기합니다. 주택건설 사업, 뭐 택지개발 사업 해당 사항이 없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개발 밀도 관리구역은 허가 내주면서 개발이 허가 내면서 작게 지어라. 그런데 왜 그러냐니까 기반시설 부족이 예상돼요. 설치가 곤란해요. 그런 데서 작게 지어라. 건폐율 또는 용적률을 강화, 강화. 개발 밀도 관리구역은 개발로 인하여 기반시설 부족이 못돼요. 예상. 설치는요, 곤란한 지역을 대상으로. 건폐 용적률을 뭐예요? 강화. 완화가 아니고 용이가 아니고. 이렇게 잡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작게 지어라. 이렇게 되는 걸. 자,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개발 밀도 관리구역 외의 지역이죠. 서로 중복이 안 되죠. 자, 개발로 인하여 이렇게 도로, 공원, 녹지 등 기반 설치가 필요한 지역을 대상으로 기반시설을 설치하거나 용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지정하는 곳이 기반시설 부담구역입니다. 자, 개발 밀도 외의 지역이니까 요 둘은 서로 중복이 안 되고 그 설치 대상 기반설에 이렇게 대학, 고등교육법의 학교는 설치 대상 기반설에 없더라까지 알아두시고. 자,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 특별도지사, 시장, 군수가 도시군에서 다른 법률에서 환경교통, 수도 등, 자, 주택 등 부문별 계획을 짤 때는요, 도시군 기본계획에 부합해야 돼요. 다른 법률에서 환경교통, 수도, 주택 등에 관한 부문별 계획을 짤 때는, 부분적 계획을 짤 때는 도시군 기본계획, 부기, 부기.
다른 법률에서 도시라는 관할구역 안에서 도시에 대해서 환경이다, 교통이다, 수도다, 주택이다, 하수도 등 부문별 부분적 계획을 짤 때는 무엇에 부합해라? 도시군 기본계획 내용에. 그래서 어떻게 암기해요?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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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기, 부기, 등기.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도지사, 시장, 군수가 관할구에서 다른 법률에서 타법에서요. 환경, 교통, 수도, 하수도, 주택 등에 관한 이렇게 부문별 계획을 짤 때는 무슨 계획? 도시군 기본계획에 부합해야 된다. 부기, 부기 이렇게 됐네요. 자, 이런 식으로 특광, 특특, 시장, 군수가 관할구에서 타법에서 부문별 계획을 짤 때는 부문별 계획, 부분적인 계획을 짤 때는 도시군 기본계획에 부합해야 된다. 이렇게 용어정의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여기까지가 국토계획법 용어정의 익힘장입니다. 그러면 이론하고 문제 풀고 이론하고 문제 풀고 이렇게 대입하는 연습하시면 되는 겁니다. 방법 됐죠? 이렇게 잘 따라오시면 사십 개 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